안녕하세요. 여유타파 You must be happy 머스트 성형외과 김정기 원장입니다. 여유증으로 고민하는 남성 중에서 수술비가 부담이 돼서 수술을 미루고 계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성형 유방증 수술은 국가에서도 질병으로 인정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국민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국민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손보험 적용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전엔 잘 모르셨지만 요즘 병원을 찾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를 알고 계시고, 이로 인해서 여유증 수술에 대한 need가 많이 높아진 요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인이 가진 실비 보험을 통해서 환급받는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드리고, 또 일부 보험사는 환급 거절을 하는 사례들이 있는데 그러한 경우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정확한 것은 개인이 가입한 실손보험 회사에서 여유증 수술에 대한 환급 청구 기준과 필요 서류에 대해 문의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험 설계사를 통해서 가입한 보험이라면 보험 설계사분께 문의하면 되고요. 다이렉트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가입하신 분들은 회사 쪽에다가, 다이렉트 쪽에다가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우선 병원에 내원하셔서 초음파 진단을 통해서 유선 조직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는 다음과 같은 보험 기준이 있는데, 그래서 초음파 진단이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로는 수술 후 보통 보험사에서 필요로 하는 서류는 진단서, 입퇴원 확인서, 진료비 계산 영수증, 진료비 세부내역서 같은 항목들이 있습니다. 이걸 병원에서 준비하시면 되고, 세 번째로 병원에서 이와 같은 서류를 환자분에게 전달드리면 개인이 가입한 실비보험사의 어플리케이션이나 오프라인 창구 통해서 접수해서 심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요즘엔 어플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사진으로 찍으셔서 어플로 접수해도 아마 간단하게 환급 받으실 수 있고, 이 과정에서 보험사 판단하기에 추가적으로 필요한 서류가 있으면 병원 측으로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환자분과 보험사가 여유증 수술 환급 문제를 두고 갈등을 빚는 사례는 거의 없었는데, 최근 가짜 여유증과 다한증 환자들을 모아서 보험금을 빼돌린 보험 사기 때문에 실손보험 환급 사례를 악용하는 경우 때문에 보험사가 환급에 대해서 보다 깐깐하게 심사를 하면서 갈등을 빚는 상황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나쁜 선례가 생기다 보니 보험사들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이 정말 치료 목적으로 수술을 했는지 꼼꼼히 확인하는 것인데요. 보험사도 이해는 됩니다만, 그러다 보니 정말 치료 목적으로 수술 받아야 하는 분들에게도 직접 간접적으로 피해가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의료진의 진단을 통해 여유증 소견들이 병원에 있고, 병원에 드린 조직검사 결과 토대로 보험사 측과 합의를 통해서 잘 마무리되기도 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사실 저희 병원에서 대부분의 환자들, 거의 대부분의 환자들이 큰 문제 없이 환급을 다 받고 계십니다. 다만 여유증 수술하기 전에 자신과 동일한 보험사의 환급 사례들을 참고한다면 그런 부분들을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조금은 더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만약 이러한 과정에도 불구하고 환급 과정에 진전이 없다면 일단 증상이 명확하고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면밀히 판단해서 수술을 진행한 것이기 때문에 금감원 또는 심사평가원과 같은 상급기관의 협조를 구한다면 병원에서 환자분에 대한 진료 자료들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잘 합의돼서 환급 받으시는 분들이 많다는 점 또한 분명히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유증 타파를 위한 오늘의 내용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 텐데요. 여유증 수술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여유증 등급 확인 및 유선조직 증식 확인을 통해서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수술을 결정하시기 전에 개인이 가입한 보험사에 충분히 문의를 해보시길 바라며, 전문의 소견과 필요한 서류를 모두 제출했음에도 환급 절차가 진행되지 않는다면 금감원이나 심사평가원에 문의해서 환급 문제에 대해 원활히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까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또 까먹으실 수 있으니 영상 저장해 두셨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꺼내보면서 아, 그래 그때 여유타파 김정기 원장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셨지 떠올리면서 도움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유타파 You Must Be Happy 머스트 성형외과 김정기 원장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여유타파 채널을 통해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